왜 먼저 가? <laughs> 아유, 맞네. 이렇게 해야겠다. 출발해볼게요. 7시 반에 그거 뭐고 결제한 리무진에도 사람들 예약 깍깍 찾더라.
아, 그렇죠.
어.
4번, 4번, 4번으로.
감사합니다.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Now we will start to check
<laughs> <laughs> 찍고 있었는데 딱 앉을 때 왔네. 가자.
야.
아, 이렇게 하니까 편하네. 나도 작은 캐리어 들고 올걸.
아, 근데 어차피
어? Chinese idol?
No, Korean.
Korean idol?
Yeah, cheerleader from Korea.
응. 치어리더? 아. 아. 누구, 누구? 나 보고 올게. 누구야, 누구? 누구야, 누구? 오. 야, 우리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되면 너무 좋겠다. 20만 원 아끼는데. 어. 뭔데?
QR을 찍어야지.
QR코드를, 줘라.
아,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됐다. 봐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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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얼마?
잠깐만.
여권이랑 항공권을 지참하여 경품 교환처에 야, 여기다, 여기다.
어? 경우 5점 땡땡땡에 이거를 하려면 뭘 꼭 팔아더라? 20을 꼭 팔아 했나?
아, 환전?
와, 짱 좋다.
다 똑같이 그러면. 하나, 노란 색깔.
맞지?
어. 내가
저거 같은데 저 사람들 많이 서 있는 거 우리나라 사람들 많이 있는데 가면 됨. 저거 삘이다.
내가 저거다.
맞지? 한국어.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그래, 아까랑은 다르구나.
아.
저거네. 122 그거고 카드 값이고 우리 예전에 교통카드처럼 그런 건가 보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사라진다.
있어 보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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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봐봐. 어머. 와, 이것도 너무 안 먹어봤어.
야, 니 이거 먹어봤나? 이거 너네 안 좋아할 것 같아.
아, 그래?
근데 먹어보자. 먹어보자. 니랑 말이 안 좋아할 것.
지금은 아니지?
아, 지금.
오케이. 쟤네들 학생들인가 보다, 맞지? 우리나라.
똑같다.
맞지?
어. 아, 이건 아까처럼 그렇게 안 돼 있네.
뭐?
귀엽다.
아, 맞네. 날씨 너무 좋다. 어. 어. 맞네. 따라란. 나 셀리 남잔데.
And there's a sixth floor.
아.
And the light is in there have a switch.
아,
어.
등골이네.
자, 가봅시다.
가자.
우리가 오늘 키키제. 키키가 꽤 조금 나름.
어. 어, 야,
맞지? 오.
어, 가쁘네.
나도 가뿐하니까 너무 좋아.
닌 또 들고 다녔으니까 더 그렇겠다.
어.
날씨 좋은 데 와서 좋다.
어. 서늘하니까 특히 좋네. 세상 피곤한 게 싹 사라졌다. 와, 싼다라야?
음. 근데 야, 손 다 먹는다.
어.
야, 양봐라.
와.
1인 1 해야 된다.
오, 우리. Thank you, thank you.
빨리 나온다.
오, thank you, thank you.
맛있겠다. 아, 여기는 길목이다, 야.
너무 길목이.
사람들 표정을 봐서는 잘 모르겠다.
처음 먹는 사람이 없나 봐. 어때?
난 괜찮은데?
응?
얼마야?
자, 60이야. 그러면 40을 곱해봐. 2,400원이네. 아, this one.
This one?
Yes.
You wanna chicken?
와.
와우.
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삶고.
이게 다 하나 할까?
어, 하나야.
하나밖에 안 들어가. 야, 밑에 따뜻해. 허리 따뜻해.
먹어봐. 어, 배야.
먹어봐.
어.
新鮮なタピオカを手作り。 내일 또 먹을 거야?
하늘 미쳤다. 이쁘네.
찍고 내일 들어와.
아.
와, 야, 높다. 와, 목 완전 꺾어서 봐야 돼. 키가 이 건물에 있는 건 아니지.
어. 타이베이. 우리 시간을 너무 딱딱딱 맞추네. 응. 따라가자. QR코드 뭐 어째 해주겠지.
아, 어제 해준다.
네. 오, 이쁘다.
아, 좀 앉아서 보고 싶은데, 맞지?
맞지? 어, 저기 뭐 하나 빈다. 아, 아니네.
오, 쏘리.
바닥에.
야, 이거 관람차 돌아가는 것도 있어.
와. 와. 조금 무섭다.
와, 우와. 조금 무서울.
오, 오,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야, 우리 어떻게 해?
하나. 여기는 대각선은 아직 안 되는가 보네.
아, 그러네.
오, 들어가는 건가?
아니, 여기 가자.
어, 어, 어? 어? 이거 또 잘한대. 저 뒤쪽으로 들어가 볼까?
아?
일단 这个
저거가 뭐야?
이거. 이가
와, 잔 사이즈 너무 귀엽다.
그래, 이게 중국이지.
어, 잔 너무 귀여운데. 근데 술이 왜 다르게 생겼어?
맞아. 다르게.
짠할까? 짠. 먹어봐.
아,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게.
Thank you.
와, 안에 장난 아닌데.
오. 먹어볼까, 예. 어, 영 피곤하네.
음. 어, 맛있다. 그래, 마늘종이지. 마늘종 맛, 고추랑 마늘종이 같이 있지. 내가 이렇게 집에서 요리해도 되겠다.
와.
야,
뭐지?
너무 맛있지?
가자, 가자. 아,
여기만에 그거 있던데.
뭐?
파인애플도 한방 이름 뭐라고 저거?
용과. 와, 여기 뭐 핫플이가? 핫플, 핫플, 어머. 하고 사이즈 보고 다음에 올 때는 뭐, 그거 하자.
어. 아, 좋다, 좋다. 어. 두 개 하자, 이거.
그래. 충분히 먹을 듯.
응.
어.
어. 그럼 내가 잠깐 갔다 올까?
그럴래?
이거 여기 둘 거야.
어.
이게.
얘 누구지?
아, 잘생겼다. 이거.
아, 피겨.
아,
자리가 있나?
이건 하나 먹고 깜비는 두 개 먹을까?
어. 그러자. 어. 짜자잔. 빵이 진짜 많다.
빵이 왜 이렇게 비주얼이 저렴해 보이지?
어, 그니까.
모형은 아니지? 왜 커피를
너무 맛있다. 뭔가 이런 머그컵 모양 미세하게 다르다, 우리나라랑. 그지?
그러네.
이쁘다, 이 컵.
좀 더 똥똥하고 짧다.
아, 귀여워. 뭔가 느낌이 저거 같지 않아? 다 한국 사람들이고.
출근 시간.
나 이렇게 깃발 따라가는 건 처음이다. 그때는 깃발 없었는데.
어, 그래?
와, 징그러워. 징그러워. <laughs> 어, 그거 같아. 코에 피지 올라온 것 같은데.
모공에. 으, 진짜.
오!
가냐면은 누가 크리커가 유명한 거고. 예, 근데 맛이 어떤 줄 아세요? 부드러워요. 왜 연유가 많이 들어갔어요.
선글라스 사와가지고 이것도 못하고.
그래.
어, 집들이. 아, 저렇게 풍등.
콩도 야생나. 아니다.
했어, 하나.
아, 자기.
둘, 셋 놓으세요. 안녕. 여기 보세요. 여기도 안녕. 우리.
어.
따뜻하네. 맛있어?
맛있어. 어. 50짜리 없어. 10짜리로 해야 돼. 응? 응? 어머머. 진짜다. 너무 귀엽다.
진짜 한 입이다.
시야 너무 좋다. 어. 오. 와, 앞으로 가봐. 오, 시원해.
아유, 우중충해 보인다, 왜? 자, 이걸 샀어요.
버튼 눌렀어?
어.
짠.
이야.
뒤에도.
이야, 뒤에 다시 보여줘. 네가 가렸어. 아, 응.
귀엽지? I love Taiwan. 시원한데? 어. 어머. 얘 봐. 얘.
아, 얘 니가 꾹꾹이잖아.
어머.
아니다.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얘 이거 이거다.
너무 귀엽다.
어, 니 의자에 앉는.
그랬던 것 같은데. 내 치마. 내 치마 위에 앉으면 어떡하지? 혹시 이 뒤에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어머머, 미안해. 어머머, 내 치마를 깔고 앉을 줄 몰랐어. 파리를 먹어? 어머머, 어머.
또 간다, 또 간다.
내 몸에서 혹시 닭날개 볶음밥 계속 나나? 내가 아까 닭날개 볶음밥을 계속 손에 쥐고 있었는데 옷에 냄새가 뺀 거 아니야?
어머머머, 앉았다, 앉았다.
내 옷.
카페트다, 카페트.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여워. 야, 옷태가, 옷태란다. 털 태가 없다. 맞지?
가자. 우리 자리 잡으러 가자.
아, 맞다. 자리 잡고 있어.
아.
3시 25분에는 출발하셔야 됩니다. 3시 25분에. 司机是牛奶，知道吗？ 자, 다른 시간입니다.
Thank you.
예.
김치 하나 받아갈까?
어.
딱 1시간.
잡는 거를 안 줬어.
맛있다. 제일 양념 안 묻은 걸로.
괜찮은 걸로. 왜? 무슨 걸로? 아, 모르겠다.
이거.
그래?
내가부터 먹어.
응, 응.
이렇게 먹는 건 맞나?
그냥 계란 똑같이 먹겠지.
아!
어, 냄새 괜찮다.
괜찮다고?
냄새가.
어? 그냥 계란 냄새 나는데?
그러니까, 그냥 계란인데? 그냥 계란이지. 맛있어?
에? 그냥 계란.
어. 근데 왜 이거만 먹어?
싶어. 그, 홍등, 불 꺼졌을 때, 홍등. 어, 미안.
어, 이제 앞으로.
어, 이제 앞으로 많아? 어.
그냥 찍었나?
어. 나도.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메뉴가 딱 세 가지예요.
메뉴가 싹
완자탕, 두부 완자 만둣국.
색깔 느낌이 안 나온다.
날이 그래서 아니면 조금 더 어두워져서.
맞죠? 이야. 谢谢. 谢谢. 여기 앉아서 먹자.
먹어봐라.
응.
한 먹었나?
뜨겁나?
한 먹었나? 한 입에 다 먹나? 어, 안 뜨겁나?
어. 나이키도 있다. 왜 나이키 사나? 것 같은데.
아, 我们 위디하고 96 两位。
아하.
니 말아 안 할 거지?
어.
그러면 하나만 한다.
어. 왕. 라면도 많고. 왜?
저 콘이 있어, 콘.
콘도 맛있겠다.
고기를 뭐 시켜야 되지? 목살.
소스도 다 만들었고. 나 이런 샤브샤브 말고 훠궈집이 처음이야.
아, 그렇구나.
어. 맥주도 무한이니까 너무 좋다.
好，OK，好。所以这个
아니, 보면 내 뒤에 이 직원분들 옷도 걸려있고.
여기 약간 임시.
어.
그렇게 뜨거워?
어. 아니, 니 해봐. 니 나중에 해봐.
알았다. 네. 아,
오케이.
아, 谢谢. 아, good, good.
아, 된다, 된다.
<laughs> 어. 아, 어, 따뜻해.
Yes. 오케이.
어, 아니, 조금 뜨거워.
Good.
<laughs>
와.
오케이 하신 줄 알고 가신 것 같은데? 추우면 돼. 와, 짱 시원한데?
어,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해.